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여자가 엄마가 아기를 아끼고 사랑하고 보호하듯이 남자도 역시 여자를 아끼고 사랑하고 보호해야 된다, 이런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은 <laughs> 지금 남녀 갈등, 남녀 대결이 심각하죠. 여자들이 서양 사상이라든지 또 매민지 페민지 뭐 남녀 평등 이런 거 주장하고 책임과 의무는 안 하고 권리만 하려 그러니까 이 남자들이 이제 못 참겠다고 이제 들고 일어나죠. 그래서 뭐 데이트 비용도 반반하자, <laughs> 결혼 비용, 결혼 비용도 반반하자, 뭐 군대도 보내자, 이렇게 하고 있죠. 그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동원할 이론적 근거는 어디냐면 주역과 성경을 갖다가 동원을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 보이십니까? 하늘은 남자를 낳죠. 남자는 여자를 낳고 여자는 아기를 낳습니다. 자, 이 남자가 여자를 낳는다는 부분에 대해서 주역에는 뭐라 그러냐면은 태극에서 음양이 동시에 나오면서 양이 먼저 나왔다 그랬죠. 그 동시에 나오면서 어떻게 양이 먼저 나오냐에 대해서는 내 강의를 찾아보면 설명해 놨습니다. 그래서 주역 입장에 보면은 태극에서 음양이 동시에 나오면서 양이 먼저 나왔다. 그러니까 양이 형이죠. 남자가 형이다 이 말입니다. 늘 사랑이죠. 또 남자는 하늘이니까 여자한테 주로 의무가 있고 절대 기쁘다 그랬죠. 여자는 받을 권리가 있고 받을 때 기쁘다 해놨죠. 성경에는 뭐라겠습니까? 하나님이 아담을 창조하고 아담이 잠들었을 때 갈비뼈 하나, 왼쪽 갈비뼈 하나를 갖다가 빼내가지고 이브로 만들어갔다 그랬죠. 성경식으로 이야기하면 남자가 부모가 됩니다. 자, 이 우주에서 가장 뛰어난 기운, 정미로운 기운이 인연 조합에 따라서 맞춰져서 생겨난 게 인간이라 그랬죠. 자, 하늘은 남자를 낳는다. 남자는 여자를 낳고 여자는 또 아기를 만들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아기의 진짜 부모는 엄마죠. 여자의 부모는 남자의, 남자의 부모는 <clears throat> 하늘이다 입니다. 이 우주다 이 말입니다. 자, 왜 남자가 엄마가 아기를 갖다가 아끼고 보호, 아끼고 사랑하고 보호하듯이 왜 남자는 여자를 아끼고 보호하고 사랑해야 되는지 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clears throat> 자, 애기들은 어떻습니까? 자기 진짜 부모인, 자기 진짜 창조주인, 자기 부처와 예수인 엄마한테 가서 <clears throat> 지금은 빚쟁이만은 별별 생떼를 다 쓰죠. 아, 애기 때는 뭐 젖달라고 그러고 뭐 자지도 안 하고 뭐 밤새도록 자지도 안 하고 뭐 낮에 자고 뭐 생 난리도 아닙니다. 또 아프다 그래가 뭐 자기 간호하라 그러지, 밥 먹이라 그러지, 뭐 똥 좀 치워라 그러지. 좀 더 크면은 뭐 말 안 듣지 뭐. 또 부모가 엄마가 해준 거에 대해 가지고는 엄마 없으면 못 살면서 엄마가 제일 좋은 줄 알면서 또 반대로 엄마가 해준 거에 대해서는 전혀 고맙게 생각 안 하고 엄마가 좀 부족한 게 하거나 안 해준 거에 대해서는 평생을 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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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그러죠. 딸년들은 또 엄마 엄마 그러면서 뭐 엄마 일 시켜 먹고 등을 빼먹죠. 이, <clears throat> 이 애기들이 자식들이 자기 진짜 부모의 엄마한테 엄마 없으면 못 살면서 엄마가 자기 또 창조주인데 그러면서 엄마한테가 온갖 땡깡과 온갖 억지와 온갖 갑질을 다 하더라 이거야. 전혀 고마운 줄 몰라. 언제 고마운 줄 압니까? 엄마 죽고 나면 알죠. 이 지랄은. 자, 그래도 여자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laughs> 내가 여자들 무조건 편든다 하는데 그런 거 아닙니다. 여자로 이야기하면은 약삭빠르기 그지없죠. 교활하기 그지없죠. 싸가지 없이 그지없죠. 그래서 조선시대 반도 죽이라고 지금 이슬람교에서 여자들 반탄 죽이는 겁니다. 그렇지 뭐 어떠냐. 이 싸가지 없고 교활하고 약삭 빠르고 내로남불이고 책임하고 의문 안 하고 권리 행사 안 하고 이런 여자들이 애기한테는 어떻습니까? 부처가 따로 없고 예수가 따로 없고 보살이 따로 없어요. 그렇게 마음이 넓을 수가 없어. 그렇게 예심이 넓을 수가 없어. 이 자식한테는 꼼짝을 못해. 여자들이 물질적이라 가지고 돈을 꽁쳐 놓습니다. 여자는 또 돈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여자는 말 겉으로는 사랑사랑하지만은 실질적으로 돈을 좋아한다 했죠. 남자는 발정난 미친 숫개처럼 나대지만은 <clears throat> 사랑이라 그랬죠. 이 여자가 이 돈, 여자들이 이거 남편한테 돈 빼내고 남자한테 돈 빼내고 꿍치라는 거 결국 누구한테 틀리느냐? 이 자식한테 다 틀립니다.
이 약삭빠르고 교활하고 싸가지 없고 내로남불인 이게 이 애기한테는 어떻습니까? 부처 예수보다 훨씬 낫습니다. 응? 보살이, 그래서 보살이라 그러죠. 천사야. 이, 그 여자도 그렇게 한단 말이야지. 자식한테 그렇게 싸가지 없고 약삭빠르고 교활하고 그런 것들이. <clears throat> 자, 그러니까 남자, 여자의 부모인 남, 여자의 형인 남자도 여자가 애기한테 그렇게 하듯이 남자도 여자한테 그렇게 해야 돼요. 그렇게 하도록 프로그램이 그렇게 되어 있어. 우주 질서와 이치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본 이치가. 여자들은 어떻습니까? 남자는 사랑은 결혼은 뭐 스쳐가는 그거지만은 여자는 결혼이 어떻습니까? 어떤 남자를 만나에 따라서 인생이 뒤무팔자죠. 이 <clears throat> 남자 없으면 안 되고 말이지. 남자가 벌어온 돈으로 살면서 어? 남자한테 어떻습니까? 온갖 연애할 때 보면 온갖 갑질하고 어장관리하고 밀당하고 억지 부리고 삐지고 <clears throat> 약삭빠르고 교활하고 남자를 이용이 처물놓고만 하죠. 소, 돼지, 소, 돼지 취급하죠. 소만 취급하고 애탱비 취급하고 그렇게 하죠. 예? 이 애기들이 엄마한테 그 지랄 하듯이 여자도 자기 부모와 형이 남자한테 와서 그 지랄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럼 우리 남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여자를 갖다 갈봐야 되느냐? 갈바가 똑같이 해야 되느냐? 뭐 니도 군대 가라 하고 뭐, 어? 뭐 어디 하자 하고 뭐 그래야 되느냐? 그러면 안 된다 이게. 나. 남자가 좀 낫잖아. 하늘이잖아. 이 약삭빠르고 교활하고 싸가지 없는 여자가 이 애기한테는 그렇게 땡까 부리도 말이야. 부처와 예수보다 보살보다 훨씬 낫고 천사한테 그렇지 하는데 <clears throat> 당연히 여자의 부모고 형인 남자도 여자가 애기한테 그렇게 하듯이 남자도 여자한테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게 하늘의 이치야. 프로그램을 그렇게 짜놨어. 주역이나 유교 천명사상이죠. 명심보감 주역에는 뭐, 명량이 뭐라 그러놨습니까? 자, 명량이고 명심보감이 뭐라 그러놨습니까? 하늘의 뜻에 순종하는 살, 살고 하늘의 뜻에 거스른 자는 죽는다 그랬죠. 이게 하늘의 뜻이야. <clears throat> 자, 내가 남자, 여자가 이 세상에 오는 목적은 뭐라 그러면 애 놓기 위해서 왔다 그랬죠. 남자는 뭐랄까 일하기 와서 그랬다. 뭔 일을 하는 여자가 애를 임신하고 낳고 양육하는 거, 이거 할 때 뒤무도 잘하는 거, 여자의 소화말, 에이티엠기, 머슴, 응? 그 역할 잘하라고 보내놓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내가 이야기했다시피 대통령, 국회의원, 장관, <clears throat> 뭐 지자체장 정도 안 될 것 같으면은 나머지 가장 중요한 <clears throat> 하늘에 부여한 임무가 뭐냐, 그 제일 남는 게 뭐냐, 처자식한테 잘하는 거예요. 가족한테 잘하는 거다. 아유, 그러면 또 이렇게 하는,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안티들은. 어, 바깥에 가가지고 뭐 나쁜 짓만 하고 뭐 처자식한테만 잘할까? 그러는 말 아닙니다. 바깥에도 잘하고 처자식도 잘해라. 그럼 처자식한테 더 잘해라. 굳이 둘 중에 하나를 갖다 골라야 되면은 무조건 처자식을 골라야 됩니다. 물론 대통령이나 <laughs> 장관이나 국회의원이나 지자체장 이상은 그러면 안 돼요. 그거는 자기가 만인을 위해서 지가 명예와 권익을 누리려고 한 것도 있지만 만인을 위해서 또 어? 공익을 위해서 봉사하기 위해서 나선 거잖아. 그렇게 약속을 했잖아. 그러면 그러면 안 되지. <clears throat> 처자식한테 잘해야 된다. 그게 우리 일반인 남자들한테 부여한 가장 큰 의무와 책임입니다. 영광이고 권리고 가정의 역할에 대해서 이야기했죠. <clears throat> 딱 보면 뭐 경상도 남자들 보면은 말이죠. 요새는 안 그런지 모르겠는데 요새는 마찬가지 같아. 꼭 그 이놈의 그 처자식한테 잘하고 넘한테 잘한다. 놈 눈치 보고 역차별하고. 전라도나 해병대나 뭐 고려대는 얼마나 잘해 자기들끼리. 자, 지가 아무리 잘나고 돈 많고 까불어 사도 인생 결산을 해가지고 처자식한테 잘못하면은 그건 제로입니다. 제로가 아니지 마이너스지. 우리 사 대 성인도 완전할 수 없죠. 이 우주에는 완전한 건 없습니다. 사 대 성인이라고 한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겠죠. 근데 그런 사람들도 처자식 가족 문제에 대해서는 마이너스 되게요. <clears throat> 예수는 어떻습니까? 뭐 장가도 안 가본 사람이 뭘 안다고 말이야. 시집도 안 가본 사람이 뭘 안다고. 그렇게 뭐, 뭐 저런, 뭐 저런 말 떠들어가지고 말이야. 어? 그러고 부처라는 양반도 아니 처자식 놔두고 그러면 뭐 버리고 출가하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거기다 말이야, 자식, 응? 자식도 강제로 출가시키고, 또 그런 이놈 먹고 마누라가 남편 출가해봤지, 남편이 이놈 먹고 어? 깨달음을 얻어가지고 육 년 만에 돌아오디만은 자기 자식마저 나올라마저 강제 출가시켜버렸지. 이 부처의 부인인 아쇼다라가 생가부가 됐죠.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이 양반도 부처를 원망하다가 출가를 합니다. 그 이걸 또 본받아가지고 말이야, 처자식 버리고 또 출가하는 또 남자들 뭐, 뭐라 그러냐면 스님들, 하, 작은 걸 버리고 자기는 작은 중생을 버리고 큰 중생을 구하기 위해서 출가를 했대. 웃기는 소리 하지 마세요. 처자식한테도 못하는 게 뭐 어디 가가지고 뭐 중생을, 큰 중생을 구하고 많은 중생을 구하고 그러네. 그래가지고 말은 그래 해놔놓고 보면 뭐 구하는 것도 없어. 가출이 아니고 출가가 돼가지고 말이지, 그 어려운 불교를 갖다가 이해도 못하고 말이지, 강강방정을 동서남북을 헤매다가 죽으면 안 돼. 이 저주가 어디 갔노? 아, 공자라는 양반도 그래요. 이 공자라는 양반은 여자, 여자를 엄청나게 좋아했으면서도 엄청나게 또 싫어했죠. 여자하고 소인배는 뭐 가까이 하면은, 멀리 하면 원망하고 가까이 하면은 뭐 함부로 대한다고. 그러면서도 여자도 뒷구멍으로 여자 좋아했어요. 근데 이 자기 정실 부인하고는 뭔가 삐져가지고 이혼했, 이혼인 설도 있고 별거설도 있는데, 내가 볼 때는 별거설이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아니 무슨 삐져가지고 말이야, 마누라하고 이혼하거나 뭐 평생 어 뭐 삼강오륜을 내세우고 뭐 하는 사람이 마누라하고 뭐 별거 하거나 이혼하거나 뭐 이게 지랄하고. 또 소크라테스 <clears throat> 악재의 대명사로 크산티피라는 사람을 이제 소크라테스의 마누라가 크산티피죠. 크산티피가 나쁘다 그러는데, 그러면은 가장이 됐으면은 집에 돈을 벌여와야 되는데, 이 소크라테스는 뭐냐 하면은 집에 돈을 한 푼도 안 벌여오고 밖에 나가지고 뭐라 그러냐면은 젊은이들 모아놓고 아가들 모아놓고 뭐 너 자신이 알라 그러고 뭐 쓸데없는 소리 시키다가, 그 중에서 이제 그 제자나 뭐 청중 중에서 감동을 먹은 사람이 있겠죠. 그 사람이 밥 사주면은 어, 밥 얻어 먹어서 하루에 한 끼밖에 안 먹었다 그럽니다. 지는 밖에 나가가지고 밥 한 끼 얻어 먹었으면 됐다 치지만 돈 한 푼도 안 벌어오고 가장이 돼가지고 그러는데, 그러면 그 대표가 가만히 있나? 그건 낙제점이야.
수신제가 치국평천하지 무슨 뭐 그 반대입니까? 그리고 평생 결산에 그 처자식한테 잘못했으면은 낙제입니다. 마이너스다. 성경이 뭐라 그래놨습니까? 아내를 내 몸같이 사랑하라 그랬죠. 하나님은 아내의 눈물을 세고 계신다 그래놨죠. 이게 무슨 이야기죠? 자, 그 남자는 그러면 왜 여자한테 그렇게 해야 되느냐? 여자가 온갖 싸가지 없고 땡깡질 부리고 그렇게 해야 되느냐? 내가 이야기했죠. 그 약사빠르고 싸가지고 교활한 여자도 애기들한테 부처고 예수고 보살인데 그렇게 하는데, 당연히 여자의 형이고 부모인 남자 여자는 그렇게 해야 된다. 아니 그러면은 남자 입장에서는 그러면은 죽이면 주고 받을 데는 없나? <clears throat> 나는 왜 희생을 해야 되노? 여자는 애기들한테 그렇게 당하지만은 또 남자한테 그렇게 받잖아. 그럼 남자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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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로 사노? 가오로 사나? 이렇게 하는데, 모르는 가오로 살아요. 남자도 어떻습니까? 진짜 큰 부모인 이 하늘 우주한테 받죠. 인간이라고 하는 게 어떻습니까? 인간이라는 게 우주의 축복이지만 우모의, 우주의 오물입니다. 인간에 있어서 자식이라는 것은 축복이고 기쁨이고 희망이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지금 애물단지죠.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 조그만한 것 어릴 때는 부모 말 듣다가 조금 나이 들면은 부모 말 안 듣죠. 무슨 뭐 미운 뭐 일곱 살까지 미운 다섯 살로 내려왔습니까? 그래가 부모들이 자식들한테 전, 전전긍긍하죠. 그와 마찬가지로 이 우주에서도 인간을 만들어 놓고 낳는데 이게 우주의 축복이고 우주의 기쁨이고 우주의 미래죠. 그런데 이게 옛날에는 뭐 하늘에 시킨 대로 하지만은 시도 대가리 굵고 뭐 좀 아는 거 있다고 과학 조금 안다고 자연현상의 천분의 일도 모르면서 지 마음대로 하나 이것들 해놔놓으면은 말이야, 남자들 놔두면 사사건건 전, 전쟁해가지고 죽이지, 일 차 전쟁, 이 차 전쟁 일으키지. 어, 돌아다니면서 나무나 카는 나무는 다 비가지고 팔아먹고 불때 뿌리지. 어, 바다에 가가지고 말이야 또 고기란 고기는 다 잡아 처먹지. 산에 가가지고 짐승은 또 다 잡아 처먹어 멸종시키지. <clears throat> 또 차 몰고 다니면서 온갖 교통사고는 다 일으키고 환경오염은 다 일으키고 말이야. 어? 이 지구에 하는 게 뭐 있네. 또 하늘 날라다니면서 말이야, 이 뭐 전투기 시끄러워 죽겠어.
우리 남자들도 이 하늘, 우주, 자기 부모들한테 이 지랄하고 있다 이게. 애기들이 엄마한테 땡깡 부리듯이 자기 부모고 엄마 없으면 못 살면서 엄마가 쟁 소중한 줄 알고 엄마가 자기를 쟁 사랑하는 줄 알면서 애기들이 엄마한테 그 지랄 하듯이, 여자는 마찬가지죠. 남자한테도 그 지랄 하죠. 또 남자는 이 하늘과 땅, 자기의 부모, 이 우주, 하늘과 땅한테 그 지랄 한다 이 말이야. 고마운 거 모르고 하늘 땅 없으면 살지도 못하면서 자기 진짜 부모면서 자기 창조주는 이걸 갖다가 땅에 가가지고 뭐 나무 다 베먹고 말이야. 짐승 다 잡아먹고 뭐 땅에 돌아다니면서 막 온갖 오염을 하는 오염은 다 이렇게 뭐 바다에 가가 물고기 잡아 처먹지. 거기다 바다에 뭐 똥을 투여하지 않나, 폐기물을 투여하지 않나, 일본 놈들은 뭐 어, 핵오염수를 투여하지 않나, 하늘 빙빙 따라다니면서 미사일을 쏘지 않나, 막 시끄럽 죽겠어. 이 지랄하고 있어. 그래도 하늘과 땅이 인간에 대해서 원망합니까? 원망합니까? 원망 안 하죠. 그러면서 이놈의 인간들이, 남자들이 하늘과 땅에 돌려주는 건 없어요. 똥이나 싸제끼다가 돌려주는 건 똥 싸는 것밖에 없죠. 똥이나 싸제끼다가 죽을 때는 뭡니까? 말라 비틀어진 시체 하나 던져주고 가버려요. 뛰지랄해요. 그래도 하늘은 땅을 갖다가, 아, 땅, <laughs> 하늘과 땅은, 이 우주는 인간들을 갖다가 원망하지 않고 아끼고 보호하고 사랑하고 감싸더라. 그렇게 해야 된다. 알겠죠? 하늘은 남자를 낳고 남자는 여자를 낳고 여자는 아기를 낳죠. 아기는 엄마한테 기대고 땡가 부리고 여자는 남자한테 땡가 부리고 남자는 하늘을 뜯어먹고 살죠. 우리 남자는 우리가 하늘과 땅, 우리 큰 부모 하늘과 땅 우주에 땡깡 부리고 얻어 처먹기 때문에, 온갖 나쁜 짓 했기 때문에 자기 자식한테 그걸 또 해야 돼. 자기 자식인 자기 동생의 여자한테 그렇게 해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이해를 했는데도 이해를 못하면 알 수 없죠. 그럼 내가 늘 이야기하지만은 시간이 더 길어져가 여기서 끊자. 자, 누구한테 잘해야 된다? 처식한테 잘해야 된다. 여자한테 잘해야 된다. 성경에서 뭐라 그랬냐? 여자를 갖다가 아내를 내 몸처럼 사랑하라 그랬죠. 또 하나님은 아내의, 여자의 눈물 방울을 세고 계신다 그랬죠. 이 무서운 이야기입니다.